살려달래. 사람들 지금 재고 다 넘치는구나. 그래도 우리가 강남 땅이어서 사람들이 오자마자 오긴 할 텐데. 자, 내가 지금 무엇을 하려고 했을까? 자, 나는 지금 아, 뭐 할라 했지?
향신료이.
어, 마, 아, 아, 그거는 없고. 자, 아, 내가 지금 뭐 할라 했지? 아, 칠리치킨. 어, 칠리치킨. 칠리치킨 등록해두고. 여기다 말고 딸기, 바나나, 칠리. 오케이, good. 우리 양봉장도 하나 사가지고 미리 준비해 놓을까요? 양봉 뭐 들어가지? 꿀, 버터 허니칩, 통통하니, 약과. 약과 먹고 싶다. 생강? 생강은 못 본 것 같은데. 구운 감자, 호밀. 호밀은 없고. 버터, 감자튀김? 많이 들어가네. 재고 등록, 신호등, 치킨. 그다음에 칠리치킨 열한 개. 그다음에 양꼬치 여섯 개. 아, 깜짝이야. 원주민인 줄 알고 좋아할 뻔했어. 감자 이렇게 여기다 우선 놔두고, 그다음에 솜사탕도 만들어두고.
다주님 흙 있으세요?
네네, 저 그 땅 넓히려고 흙 챙겼는데 제가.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오케이, 오케이. 쇼. 뭐 하시게요?
이, 이거.
어, 뭐예요? 뭐예요?
백년초요.
백년초 어디 들어가지? 검색해봐야겠다. 백년초. 어? 백년초 담금주? 어, 그거 농, 이거 백년초 농사하죠?
일곱 개 있어요.
어, good. 이거 농사합시다. 저 주십시오.
네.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짱신기. 좋았어. 백년초도 천 원이네. 조금 들어갔는데. 나쁘지 않은데? 자, 맹이가 도구 필요했다. 맹이 챙기고, 흙 챙기고, 그다음에 삽 하나 만들어야겠다. 다이아 삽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원주민들한테 물건 사달라고 이런, 이럴 때가 오다니 정말. 말하는 대로 되는구먼 아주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땅, 땅 가서 어, 그, 무엇이다냐, 그거, 아, 우리 그 별이차 만드는 작업장을 우리 그 땅에다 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일부러 도시까지 올 필요 없이. 그래도 될 것 같거든. 아, 내가 그 물배를 가져와야겠다. 상자랑. 이리, 이리 와, 우리 가게 가자. 우리 가게 가자. 원주민이다. 우리 가게 와. 콩콩이네 가게 가지 마! 쇼발! 우리도 재고 많은데. 물배럴이랑 상자. 아, 맞다. 상자 조합할 수 없지? 아, 망, 아, 씨, 못 만드네. 거기다. 그래도 하나 갖다 놓으면 되겠다. 다주내로, 다주내로, 아씨, 채팅 안 쳐져. 다주, 다주내로 오세요. 얘들아, 좀 알아! 왜 다 지나가냐. 모세의 기적처럼 나쁜 놈들 저거.
저 오늘 한 번도 못 봤어요.
아까 그래도 한 명이 삼, 초, 초반에도 사긴 했고. 그거 말고는 없음. 슬프다. 진짜, 파산게임 이래로 이렇게. 아니, 근데 끝나기 삼십 분 전에는 원래 없긴 했어서. 아유, 우리 죽순 또 자랐네. 아, 질린다, 진짜. 적당히 자라지. 씨. 아이고, 뭐야, 못 멈췄어. 됐다. 아이고. 아, 좀 이따 도박도 하러 가야겠다.
음.
어, 이거 백년초 안 심어지는데? 아, 씨앗으로 바꿔야 되는구나. 좋았어. 뭐야? 왜 안 심어져? 어? 어, 뭐야? 심자마자 날아가는데요? 백년초 왜 안 심어져요?
그, 모래 해보세요, 모래.
어?
모래.
아니야, 심어졌어, 심어졌어.
어,
음, 어, 없어졌어.
아예 없어졌어요?
모래, 예.
그 백년초가 사막 식물이라서 아닌가?
어? 모래에다 해야 돼요?
인가 아닌가? 저, 어, 저, 잘 모르겠어요.
우리, 우리, 근데 백년초 이거 우리 농작물에서 키운 걸 텐데? 뭐지? 동공지진. 아닌가?
운영자, 운영자.
어, 좀 물어봐야겠다. 어, 저기, 혹시 백년초 씨앗, 아, 땅에서 자라는 거 아닌가요? 자, 여러분, 자, 귀찮으셔도 자, 밀농사 빡시게 한번 합시다. <laughs> 한숨, 한숨 쉬지 않습니다. 힘들지 않습니다. 웃어야 합니다. 웃어야 합니다. 이십 세트보단 낫잖아요.
하하.
아,
아,
아, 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어깨빵.
어깨빵. 제가 저 어깨 깡패라. 이거 한쪽에 사다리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올라가기 너무 힘들어요.
예. 한쪽에 사다리를 만듭시다. 그리고 다음, 다음 주에는 또 일꾼 뽑을 수 있는데, 그 범인님은 그때만 기다리세요.
음. 어리기만 해봐.
아? 어리고 남자요, 남자라면?
면상의 별을
아? 근데 어린데 여자야. 어떡해요?
공손히 딱.
아, 역시. 여자로 뽑아야겠다. 자, 내가 여기다가, 지금 아까 오십오 분에 시작이니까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떨어질 뻔. 으악. 아, <laughs> 백년수는 땅이 아닌 모래에서 자란다네요. 네. 만, 만, 그게 맞았어요. 우리 씨앗 날림. 차근차근 키워야겠다. 하하하. 지하도 다 보셔, 어, 노는 거 아니죠?
이거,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하도 확인해 주시고, 호박이랑.
네. 다주님 횃불 있으세요?
아, 네?
횃불이요, 횃불.
아니요. 집 가, 집 가야 될걸요?
이거, 네. 이 지하에 더 설치해야 될 것 같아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흙이 많이 없네.
루티님, 제발 이러시는데.
가게에서 사달라고?
네.
야, 여기 없다니까, 사람이. 우리 이제 시간 남았, 시간 남은 시간 동안 지금 밀 몇 개 있으세요? 각자 다들?
다섯, 아니, 네 세트요.
전 열 개.
어. 그러면은 지금 땅이, 땅 다 털어가지고 다 만들고 재고 등록하고 갑시다. 하면은 시간 딱 맞을 것 같아요. 이십 분 남았으니까.
네.
그리고 난 도박을 하지. 호호. 메론빵 만드나 보네? 메론빵 진짜 뭐 별론데. 우리 이거 저거 메, 우리 메론빵 팔다가 포기한 거잖아요.
네.
예. 저 때 저거 왜 샀나 싶었는데 지금 뭘 만드시네. 아, 자, 우리 도박 얼마 할까요?
얼마 있으세요?
이백팔십만 원. 얼마?
사십?
사, 오십?
퐁듀님은 얼마?
사십.
오케이, 그럼 사오십 중에 사십.
오십?
오십? 질러! 오케이.
고고.
아, 떨려. 갑니다. 여러분들. 헉! 하나 떴어, 하나 떴어. 본전, 우선 본전.
오.
둘!
어?
두 개 떴어.
헉, X 아니죠?
예!
헉, 헐.
이게 뭐야? 백만, 음, 오십만 원 잘했다. 어, 나 욕할 뻔했어, 순간. 설마 하나가 더 뜬다면? 혹시 하나가 더 뜬다면? 아니야, 두 개도 만족해. 난 두 개도 만족해. 그니까 하나만 더. 야, 그 두 개가 어디야? 게이드. 삼백삼십만 원 됐어.
오.
한, 한 번 더 할까? 아, 삼식이 하네. 아, 그, 여기까지 할까요? 어, 시간은 더 없으니까. 어, 어떡해. 너무 좋다. 삼식인 망이라. 어, 콩콩이한테 전화 왔는데, 잠시만요. 어, 어, 어.
여보세요?
네네네네네.
내가 방금 듣고 왔는데 루테님이 이번에 죽을 것 같아.
왜, 왜, 왜? 왜?
삼식이 형이 노리고 있어.
삼식이 지금 복권 긁기 들어가던데?
그걸로 대박 났대.
콩콩님, 저도 오십만 원 했더니 두 개 떠서 백만 원 받았어요.
진짜로?
어! 이거 오늘 복권 긁기 좋다니까, 저거?
아, 맞아. 내가 저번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있는데 갑자기 이번 파산 게임에서 복권 긁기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들긴 했거든?
응, 응.
어떡하지?
저거 달달해, 지금. 아, 기분 완전 좋잖아. 아, 완전 좋아.
그래?
어, 지금 삼식이도 들어갔어. 들어가는 거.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 지금 거의 갈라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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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죽이는 거야, 그냥?
어.
어떡해?
어떡하긴 어떡해. 우, 아, 우리는 못 막어.
어,
어차피 내가 우리가 재고를 준다고 해도 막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야.
응. 그치.
어.
근데 이거를 미리 알려줘야 되나?
아니, 말, 미리 알려주지는 말고, 그, 그, 그분 있잖아.
응. 어?
삼식이 형이 그러면 돈을 쓰게 된단 말이야?
어,
그럼 남은 돈이 없잖아.
그치.
그거를 노리는 거지.
아, 우리가 뒤통수에 뒤통수를 치자.
어. 그러니까
어, 좋지? 난, 어,
우리는 봐봐. 나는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어. 뭐가, 누가? 삼식이가?
아니, 우리가 동맹이긴 했잖아.
응,
근데 우리가 나, 딱히 뭐 필요가 없어. 이제 동맹도 끝났고.
응, 그치.
그래서 나는 뭐 상관이 없거든?
그치.
어.
동맹 끝났는데 뭐 도와줄 필요도 없고.
그래서 나도 한 팔십만 원? 육십만, 육십만 원 정도는 쓸 계획이 있어. 그 형이 아무리 대박이 나봤자 오백만 원까지는 없을 거나, 아니, 어, 없을 거잖아?
에이, 그치.
그래서
나도, 만약에 나도 도와줄게.
그 형이 한 이백만 원 하잖아. 그러면 우리 서넹 누나도 지금 돈 좀 있대거든?
어, 어, 응,
내가 좀 들었어. 돈 좀 있대거든? 그러니까 그 누나를 꼬셔서 돈 한, 그 누나는 돈 좀 많이 쓰게 하자.
응, 응, 응.
이번에 우리 저번에, 저번에 그 후유증 때문에 우린 돈이 없다 이러면서 그 누나를 한 백만 원 쓰게 하고
어, 어, 어. 어. 나도, 나도 이미 한 백만 원밖에 없다고 얘, 얘기를 해놨거든? 백만 원 초반이라고.
우리 칠십만 원밖에, 칠십만 원씩만 쓰자고 꼬시고 그렇게 하자.
어, 어. 어.
그렇게 나, 그게 낫겠다. 어.
그럼 오늘 또 두 명 가는 거야?
아니지.
그러면?
아, 맞네, 맞네, 맞네. 그러네.
괜찮겠지?
어. 괜찮을 거야. <laughs> 좀 빨리 스피디한 게임이 되긴 하는데 이러면 사람이 잘 안 죽게끔 하시지 않을까?
어. 자, 다주상점 좀 오세요. 왜 지나가세요? 어,
공공상점 제발요. 공공상점 제발요.
어, 사줘.
공공상점 제발요. 공공, 공공상점.
야, 코코야! 어, 뭐야?
이거 봐봐. 아, 저거야, 저거. 지금 하려는 거. 저거.
더 사, 더 사.
우리는 일단 모르는 척 해야 돼.
어,
근데 우-, 우리가 루테님을 살려주고 싶어도 살려줄 수 없는 상황이야.
어. 야, 우선은 루테한테 전화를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갔다 와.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스카이프 소리 바꿔달라 했는데. 야, 뭐야?
몰라.
어, 야, 잠깐. 어? 야, 뭐야, 왜, 왜 끊겨, 왜 끊겼어?
잠깐, 누나 나 몰라. 나 나, 나 이유가 뭐야?
너, 나 몰라! 너 뭐 잘못했니?
나 몰라. 나 왜 그런, 나 지금 우리 일꾼분이랑 통화하고 있었거든.
어. 야, 너, 그, 사, 살 수 있잖아, 그래도.
이거 지금 사는 건 괜찮지.
어, 어.
아,
야, 나 지금 좀 당황스럽거든?
아, 난, 나는, 어,
어? 저거, 아, 이제 차감되는 거지?
아니야.
떴던 거 아니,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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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못한 거 없는데. 누나, 나 누구 원한 샀어?
아니, 너 안 샀어.
나, 나 누구한테 잘못한 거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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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못한 거 없어.
삼식이가 들어갔대.
누가 그랬어?
채팅창에. 삼식이가 들어갔어요, 삼식이가. 루테님 삼식이가.
어, 지금 후추님이 말해줬어. 아니, 삼식이 나한테 왜 그래?
개,
누나, 나, 나 있잖아. 나 있잖아.
어, 뭐?
나 생각한 거 있다? 우리 이거 도박으로 돈 나가잖아. 근데 도박으로 유령돈 안 되잖아.
어, 어,
나, 그 유령도 도박에만 안 쓰는 거잖아.
응,
나 지금 빡쳐가지고 그런데 <laughs> 이거 남은 돈으로 삼식이 거 다 영업, 마- 그 상품 다 영업 만들고 가도 돼?
응.
나 양띠님한테
그, 그것, 그것도 유령돈이야.
아 그- 그것도 유령, 도박에만 유령돈이잖아.
아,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도박으로 빠질 돈을 제외하고 다 쓰면 안 되는 거야.
나 혹시 모르니까 양띠님한테 전화해봐야 돼?
어, 해봐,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씨, 미치고. 아, 이거 어쩌면 좋.
보세요?
여보세요? 사- 너, 너가 했니?
예, 예. 뭐?
<laughs> 저거 루테.
밑에?
어.
어.
왜 했어?
아이, 갈 때가 된 것 같아서. 오늘 한 명 보내기 딱 좋은 날, 날이더라고.
아, 아, 그냥 이유가 없는 거야?
어.
뭐야, 저건? 저 장, 장난친 거겠지, 저건? 돈, 돈 많니?
나?
어. 목소리에서 약간 부자가, 내- 부자가 난다? 부자 냄새가?
아, 어, 복권이, 역시 복권 인생 한 방이라고.
아, 복권 대박 났어?
어, 여섯 개.
몇 개 떴는데? 얼마? 여섯?
여섯 개 했는데 내가 그때 한 방에 지르자 해가지고 그냥 오만 원짜리만 한 열 몇 번 했나? 그렇게 재물 바치고 진짜 열 몇 번을 했는데 거기서 최고 많이 뜬 게 두 번이었어.
어, 어,
두 개였어, 두 개.
어.
그래가지고 아이씨, 이번에 재물이다 하면서 딱 했는데 오십만 원 했는데 여섯 개. 역시 사람 인생이란 모르는 거야.
나 방금 도박 들어갔다 왔을 때, 나 들어갔, 들어오자마자 너 들어갔잖아. 나 그때 한 개 떠가지고, 이거 다시 안 해 하고 나갔거든?
어. 아, 난 그거, 나 그 전부터 계속 하고 있었어.
아, 그래?
음.
루테, 가.
어, 어.
지금 루테 화나가지고, 자기 이거 유- 유령돈, 이거 유령돈 도박에만 안 쓰는 거니까, 이거 삼식이 가격 다 내리고 가도 되는 거냐고 해가지고 내가 그것도, 그것도 안 돼.
어.
이러니까, 물어보고 올게. 이러고 <laughs> 나 갔거든, 쟤 지금?
유령돈?
어, 유령돈.
아, 아, 잠깐만, 콩콩이 전화하자. 잠깐 바꿔올까?
어, 어, 어.
어.
어, 그렇구나. 루테 가요.
진짜 가요? 완...
예, 가요. 오늘 가요. 제 돈 이백삼십만 원 까였는데 돈 없어요. 아니, 삼식이가 오십만 원짜리 복권했는데 여섯 개 떴대요.
<gasps>
그래서 삼백만 원 버. 근데 지금 이백, 지금 어, 이백육십, 이백, 아, 한 이백만 원 썼다고 치면은 오늘